Pontius was the strongest and bravest of them all. Zoya was another matter entirely.
다야.
Zoya had been a thief long before circumstances had made her a reluctant hero.
저 바로 시작 눌러. 자막 떠.
In the recent years, though, Zoya had less interested in burgling the largesse of high society.
나가 뭐야? 흰색이 너지?
응.
Instead, she directed her attention to far
와, 이거. 와, 얘
우와!
distant lands and their old forgotten ruins and treasures.
빡세겠다. 와, 이거 다 죽어는 거 없어, 아직. 와, 이거 어떡하냐?
아, 마우스 마우스 회전해서 도, 돌리고 싶다.
없네?
이거 완전 어쌔신 크리드인데?
옷도 어쌔신 크리드인데?
어? 저 뭐야? 아, 아니구나.
뭐? 어, 경험치다. 왼쪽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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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먹냐 이거?
어.
설마 저 위에 가면 되나?
아, 오른쪽에 길 있긴 한데? 아, 경험치.
아, 이거네.
아,
There it is, my giant emerald.
덕 같은데, 이거? 들어갈까? 맞네? 아, 아, 이렇게?
와,
제잡아라!
I usually like animals, but I could make an exception with this parrot.
내가 검 내가 내가 칼제비 할게. <laughs> 아니, 어, 야, 이거 되는데 이거?
어? 이제, 이제 되는데? 아까 안 됐어. 나 우클릭 광클했는데.
어, 저 뭐냐? 반짝이는 거?
아!
어, 살아나네. 이거 아무것도 아닌가?
아, 이거 근처 가서 살리는 거구나.
아,
나 아까는 그냥 나 버리고 가서 아무것도 안 됐구나.
버리고 간 게, 아, 아, 나, 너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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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 아무것도 아니더라.
벌써.
어우,
와.
어, 어, 나이스.
어, 뽀록이지만.
위에, 위에도 하나 있고, 아래도 하나 있거든? 이거를, 설마 이건가? 뭐지? 위에 먹었어?
아니, 못 먹었지. 근데 이거 어떻게 줄여? 줄?
몰라.
어? 줄 어떻게 줄였어?
점프해가지고. <laughs> 최대한 근접해서.
어, 올라갔네?
어.
어? 벽타기가 생겼어? 어?
어, 어, 생겼어, 생겼어.
어.
근데 이거, 이거 어떻게 쳐먹지?
그거? 안에 길이, 길 없었어?
하네.
퍼즐, 어? 발판?
아!
아, 뭐야, 길 있네?
나 거기가 길이야?
응. 동물인가?
이거 줄 어떻게 줄이냐, 근데?
아, 마우스.
아!
아!
아, 아, 씨. 기존 컨트롤이랑 너무 헷갈린다.
겁나 빡세네, 이거. <laughs>
아, 이걸 끌어당겨가지고.
줄, 줄 쓰면 끈, 어? 어, 뭐야? 어떻게 했어?
어크, 어크.
아,
얘는 그냥 어, <laughs> 그냥 어크라고 생각하면 되네, 그냥.
빈자로 만들어놨네?
길이 어딘데?
여기 같은데? 어크, 어크. 오!
이거 어떻게 늘어나? 아, 됐다. 존나 높이 올라가네?
아니, 안, 오른쪽으로 가면은 바로 붙을 줄 알았는데 안 붙네.
흐! 흐!
빨리 와. 나 기다리고 있잖아.
흐!
어? 어? 아, 이거를? 어? 뭐지? 아, 연결할 수 있다고? 아, 알았어, 알았어.
뭐, 뭐랑. 이거랑 이거랑 이걸 수 있다고?
이, 이렇게. 보여? 이렇게 연결했잖아.
아.
아, 끌어내려야 돼?
아, 키 존나 헷갈린다.
그러니까 키가 좀 변하고 없던 기능이 막 생겨, 이제부터 막 생기니까. 같이 가!
<laughs> 뭐지? 그,
문 열어줘, 밀어줘.
못 믿는데?
가자.
Well, finally. What was that?